저는 일개 시골 농민이었지만 예수님으로부터 택함받고 신약 계시록의 예언과 그 성취된 실상을 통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같은 기독교인이라면 교단을 구분하지 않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씨로 난 자로서 신약 계시록의 예언과 그 성취된 실상을 믿는 자라면 같은 입장이라고 믿습니다. 목사님, 새 언약 계시록을 통달해야 천국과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 목자들이 초림 예수님에게 이단 마귀라고 한 것 같이 오늘날 목사님들이 신천지에게도 이단이라 하는데 저는 이를 조금도 불안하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안타까운 것은 목사님들이 새 언약 계시록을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계시록을 깨달아야 천국과 영생에 이를 수 있는데 굳이 이를 마다하고 지옥 유황불못으로 들어가 영벌을 자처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는 계시록에서 끝납니다. 흰무리 창조가 끝나면 심판이 시작됩니다. 더는 시간이 없습니다. 자기를 구원할 사람은 바로 자기입니다. 금번 신천지의 계시 말씀 세미나를 듣고 신천지와 엠오유를 맺은 세계 각국의 목사님들에게는 선교센터 초등, 중등, 고등과정의 교육교재를 무료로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이는 값없이 주는 영생의 양식입니다. 목사님이 이 값없이 주는 구원과 영생의 말씀을 받아 목사님의 성도들에게 먹여 구원해야 합니다. 그래야 목사님도 살고 성도들도 삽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십사 절, 누가복음 육 장 삼십구 절을 보십시오.